이재명 체포동의안 부결로 급실의에 빠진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은데 막 나라 걱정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이번 이재명 체포동의안은 간단히 말하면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결과예요. 이재명이 구속되는 걸 보는 즐거움을 빼놓고 본다면 실리 차원에서는 얻을 건 다 얻었습니다. 구속되는 것보다도 나아요, 사실. 우선 제 예상이 틀렸다는 얘기부터 먼저 해야 되겠습니다. 저는 이탈표가 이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어떻게 계산을 해도 부결은 확실했습니다. 그러나 이탈이 삼십 표대가 넘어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이재명 측에서도 아마도 그렇게 계산을 했으니까 압도적 부결 운운했던 겁니다. 지들 머릿수가 백육십구 명인데 지들끼리 모여서 반대표를 던진다고 그게 압도적이었다고 부를 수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결과는 모두를 놀라게 한 것 같아요. 민주당에서 이탈한 표는 민주당 외 다른 모든 사람이 찬성표를 던졌다고 가정을 하면 서른한 표, 민주당계 무소속 그리고 용혜인이 찬성표를 던졌다고 감안하면 서른일곱 표, 정의당이나 다른 누군가가 반대표를 던졌다고 하면 민주당 이탈표는 더 늘어납니다. 심지어 찬성표가 더 많았어요. 국회의원 체포동의안은 재적인원 과반 이상 참석, 참석인원 과반 이상 동의가 있어야 가결이 되는데 어제 이백구십칠 명이 참석했으니까 가결에 필요한 표는 백사십구 표입니다. 찬성을 던진 사람이 백삼십구 명, 반대를 던진 사람이 백삼십팔 명, 가결이 되지는 않았지만 찬성표를 낸 사람이 더 많았어요. 압도적인 부결이라더니 일 대일로 찾아다니면서 양념을 하지 않았으면 가결됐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 정도로 이탈표가 많았던 거예요. 얼마 전 노웅래 체포동의안 때와 비교를 해도 이탈이 훨씬 많습니다. 이재명 케이스가 훨씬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결집력도 훨씬 더 강해야 정상이에요. 게다가 당 대표죠. 그런데 그렇지 않았던 겁니다. 이것은 민주당 내부가 이재명 체제라는 것에 대한 근본적인 불안감을 느끼고 있다고 해석해야 돼요. 단점은 많은데 이점은 별로 없는, 리스크는 큰데 딱히 이재명이어야만 한다는 그 어떤 이유도 없는 그런 상황이라면 원래 이재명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물론 당장이야 당 대표니까 일단은 편을 들고 보자는 사람들조차 속으로는 다른 생각이 들기 마련입니다. 이번 이탈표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는 얘기가 민주당 내부에서 나오는 이유도 바로 그것 때문이에요. 말씀드린 대로 이 결과가 가장 좋은 결과입니다. 다른 시나리오를 생각해 보자면 체포동의안이 가결되고 법원에서 영장이 거부되는 게 이재명에게는 최상의 시나리오였을 거예요. 아예 본인이 가결시켜달라고 당당하게 말을 했다면 본인 입장에서는 더 좋았을 겁니다. 민주당의 내부 분열을 다 본인의 강단으로 덮어버렸다, 이런 모양새가 나오니까요. 그리고 국회에서 가결이 됐는데 영장이 거부되면 검찰은 좀 난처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이재명 측이 얼마나 신나서 떠들겠어요. 가결이 되고 구속이 돼도 물론 당연히 누구나 구속되기는 싫겠지만 재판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를 떠나서 정치 생명은 살아남습니다.
재판의 상당 부분이 증인의 진술을 근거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어차피 구속기간은 그 전에 만료됩니다. 최종적으로 유죄냐 무죄냐를 떠나서 세를 규합할 시간 그리고 세를 규합할 명분은 남아요. 제가 가결되는 게 이래저래 이재명에게 차라리 낫다고 얘기하는 건 비꼬는 게 아니라 진심입니다. 그러나 이재명은 정면으로 부딪히기보다는 빠져나가려고 들었고 결과적으로 안 먹혔어요. 심지어 자기가 했던 그 약속마저 저버리고 특권에 집착하는 꼴을 전 국민에게 보였습니다. 어쨌든 부결됐으니까 빠져나갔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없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는 뭡니까? 자기 정치 인생을 유지하는 거예요. 그게 목표예요. 그런데 그게 사실상 식물 상태로 접어든 겁니다. 당 의원직, 당 대표직까지 오로지 자기 방탄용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게 공인된 꼴이죠. 그렇다고 기소를 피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부결은 됐지만 찬성표가 더 많았다. 내부 이탈표가 서른 명이 넘게 나왔다. 이건 이재명 개인에게는 정치적 사망 선고라는 얘기예요. 당에서 이제 구속 부결시켰으니까 알아서 좀 물러나라. 달리 말하면 책임지고 먹고 떨어져라. 이 정도면 우리도 많이 도와준 거 아니냐. 이 얘기가 나오는 것도 이 상황에 대해서 당 내부에서 염증을 느끼는 사람이 많다는 뜻입니다. 여론조사를 해도 민심은 가결을 원하고 이재명 구속을 원하는 여론이 압도적이었어요. 민주당이 이재명 하나를 위해서, 그것도 지금이 아니라 성남시장일 때 저질렀던 일을 덮어주기 위해서 민심을 거스르고 있다는 뜻입니다. 압도적 부결을 자신했다는 얘기는 지들이 계산을 했을 때는 기껏해야 한 자릿수 이탈표가 나올 거라고 추정한 것 아닌가 싶어요. 자기네 당 의원들한테 물어보고 다녔을 테니까 겉으로는 반대한다고 대답을 해놓고는 실제로는 찬성표나 무효표, 기권표를 던진 사람이 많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민주당 내부에는 이재명에 대한 불만이 누적돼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재명을 두고 헌정사상 저런 인간이 당대표를 한 건 처음이라고 늘 얘기를 하는데 민주당 내부에서는 그 생각 안 할 것 같으세요? 다른 사람들이 당대표였으면 이런 짓을 안 해도 되는데 우리가 왜 이러고 있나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민주당 내부에서도. 지도력에 타격을 입은 정도가 아니라 당대표로서의 역할은 사실상 끝났다고 봐야 됩니다. 체포동의안 부결 결정이 나고 나서 이재명은 부당한 영장임을 확인했다 이딴 소리를 발표했던데 영장은 심사 근처도 못 가는데 무슨 확인을 했다는 건가요? 이번 일에서 확인할 수 있었던 건 이것뿐입니다. 이재명, 당신의 지도력 부재, 이재명이 얼마나 정치적으로 신뢰가 없는 자인가, 이재명이라는 자의 몰락, 그것만 확인했어요. 아니나 다를까 스스로를 여성이라고 칭하는 사십에서 오십 대 국적 불명 남성 모임인 개딸은 반대표가 누군지 색출하겠다면서 어제부터 의원실 여러 곳에 문자 테러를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 짓이 이재명을 이렇게 만든 건데 그럴수록 이재명을 더욱 고립시킬 뿐인데 전혀 맥락을 파악 못하는 중이에요. 지들은 이탈표, 수박, 찌빠들은 이재명계가 아닌 사람을 수박이라고 부릅니다. 수박을 양념하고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사실 지금 지들이 그럴수록 양념을 당하는 건 이재명이에요. 이재명은 이미 양념에 푹 쩔었는데 거기다가 개딸이 소금을 더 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뜬 기사에 보니까 익명의 친명계 의원이 이탈표를 던진 사람들을 보면서 당에서 나가주면 고맙겠는데 안 나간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찌빠들의 저열한 인식 수준입니다. 누가 봐도 나가려면 지들이 나가야 되지 않아요? 지들이 지금 남한테 문자 테러를 할 입장입니까? 문자 테러를 당해도 모자랄 판에? 어제 몇 분이 저한테 다시 영장을 청구해서 다시 투표가 가능하냐고 질문을 보내셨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당연히 가능합니다. 이번에 청구된 구속영장은 대장동, 위례신도시, 성남에프씨 후원금 혐의였고 백현동, 쌍방울 대북송금은 아직 수사 진척이 대장동보다 늦어서 포함이 안 됐어요. 대장동 의혹도 천화동인 지분에 대한 수사가 진행 중이라서 영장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검찰에서는 뭐 익명의 이야기기는 하지만 추가로 수사 진척에 따라서 영장을 청구하겠다는 방침을 정했다고 합니다. 이번 체포동의안 투표 결과를 보면 제가 계속 얘기해왔듯이 민주당 내에서도 이게 정치 탄압이고 근거 없는 소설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 많다는 것이 증명이 됐기 때문에 검찰도 추가로 영장을 청구하는 부담이 줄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나 그만큼 수사도 철저해야 하고 영장의 논리도 빈틈없이 치밀해야 된다는 부담이 커졌다고 볼 수도 있어요. 체포동의안을 가결해달라고 직접 말을 하는 게 이재명의 최고의 수였는데 이미 그 기회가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다음에 그 기회를 이재명에게 또 주고 그때 이재명이 가결해달라, 법원에서 판단을 받겠다 이랬는데 법원에서 영장이 튕겨버리면 민주당 내부든 외부 여론이든 뭐야 진짜 소설이었네. 전에 청구했을 때도 사실 이재명이 억울했던 거네. 이렇게 될 가능성이 존재해요. 긁어 부스럼인 거죠. 게다가 이재명이 때맞춰 당대표를 던져버리고 이낙연이나 기타 이재명의 반대편 누군가가 당대표 또는 비대위원장을 먹고 친명계를 끌어안는 모습을 보이면 힘을 합쳐서 이재명을 구하자 뭐 이런 구도를 만들면 우리 입장에서는 소문은 많은데 먹을 게 없는 잔치가 되는 거예요. 결론은 뭐냐? 우리는 이재명에게 힘을 실어줘야죠. 총선 때까지 이렇게 계속 쭉 하실 수 있도록 영장이 열 장, 스무 장이 더 나와도 다 국회의원 특권으로 이겨내시고 내년 총선에도 짝대기만 꼽아도 당선되는 지역구에 나와서 의원도 더 하시고 반대파는 개딸들 시켜서 전부 다 양념해 버리시고 비명계는 입에서 비명이 나오게 공천 전부 다 탈락시켜 버리고 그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대한민국의 보수의 어머니가 추미애라면 대한민국 보수의 아버지는 이제 이재명이에요. 이재명 화이팅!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